자, 갑니다. 자, 아! 파울로 걷어냅니다. 베스트. 오첫! 좌측으로 날아가면, 하지만 최영 선수 잡았죠. 예.
노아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자, 이범호 선수. 그 다음에 질풍가도가 나온, 질풍가도. 제 야구는 잘 몰라서요. 질풍가도가 나오는 거 기분 탓인 거예요. 질풍가도 변경하죠. 아! 아! 진짜 아깝네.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 준비를 합니다.
2구간
하나 스윙 스트라이크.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1볼 1스트라이크.
안돼, 잠깐만, 잠깐만. 아, 제, 아, 김선빈 선수. 아, 진짜. 지금 1대 0이죠. 자! 아, 스트라이크. 아. 그래, 난 세계 랭킹 1등의 팀. 아!
중요한 순간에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초구갑니다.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렉이 걸렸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